엄마공부TV 부모님들 반갑습니다. 보통 때 코칭하다 보면 왜 엄마표 영어만 되냐, 엄마표 수학 만들어주시면 안 되느냐, 그런 말씀이 많으셨는데, 그래서 오늘 어렵게 수학 전문가 선생님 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수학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저희 나눠보고요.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하고 동백에서 12년째 학생을 지도하고 있는 지일리성공 수학학원 감자쌤입니다. 네.
환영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요즘 초등학생만 해도 수포자들이 많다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 너무 안타깝거든요. 수포자가 되지 않으려면 엄마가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부분 좀 신경 써주라 하는 게 있다면 오늘 좀 풀어주세요.
네. 네. 네, 일단 재밌어야 됩니다. <laughs> 보통 이제 부모님들이 말씀하실 때 뭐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한다, 보통 이제 뭐 칭찬도 해주지만 일단 좀 재미가 좀 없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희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호응을 이끌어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재미없을 수도 있는데 아재 개그 잠깐 하면 이런 겁니다. 재경아, 왔니? 너 혹시 어벤져스 아니? 그럼 안다 그래요. 어벤져스들이 쓰는 펜 이름이 뭔지 아니? 뭐죠? 블랙팬서. 처음에 이렇게 긴장감을 갖고 있다가 마음이 좀 풀어져요.
마음을 확 열겠네요.
네, 열어지죠.
재밌는 선생님이네, 감자쌤.
<laughs> 네, 그렇죠.
아, 네.
저도 감자 닮아가지고 감자쌤이 됐는데 <laughs> 재밌게 가야 됩니다.
<laughs> 네네.
네, 네,
아, 그래서 일단 수학에 대한 감정이 좋아지기 위해서 선생님하고 좀 벽을 허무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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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좋아지게끔. 아, 그게 중요하겠네요. 그러면 어머님들이 집에서도 이런 부분 신경 써주셔야 되겠네요. 그쵸?
네, 그래서 어머님들이 뭐 아재 개그를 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도 아이들에게 흥미를 유발할 수 있게 평소에 좋아하는 뭐 연예인 이런 것도 같이 얘기도 해주면서 엄마가 나를 가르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나하고 함께 뭔가 공유하려고 하는구나라는 이미지를 주는 거죠.
네, 일단 오픈 마인드를 해야지 수학도 진행이 될 수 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영어도 마찬가지거든요. 엄마하고 소통이 잘 되고 관계가 좋아야지만 엄마 영어도 진행이 되고 그 이후에 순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수학이든 영어든 분야만 틀리지만 같은 학습이라는 거에 공통점이 있어서 접근하는 방식은 같은 것 같습니다.
네,
감자쌤, 그 수학은 그 이해 과목인가요? 암기 과목인가요? 요것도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질문 난이도들이 전부 다 어려운 얘기만 물어보시는데 사실 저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암기와 이해는 같이 가야 되죠. 이해만 해도 안 되고 암기만 해도 안 됩니다. 이해를 바탕으로 한 암기인데 이게 뭔 소린가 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구구단 얘기할 때 89, 72, 52, G, 29, 아나 이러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찌르면 나와야 돼요. 암기는 그렇게 시간 단축과 지름길로 가는 핵심이 되는 거고요. 이해를 통해서 정거장을 지나가는 암기를 통해서 최적화되는 길을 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걸 이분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결국은 이해를 바탕으로 개념을 완성시킨 후에 그다음에 일정 부분 공식 같은 걸 암기를 해서 완전하게 내 것으로 소화해야지만 수학을 잘할 수 있다.
네. 네. 그럼요.
그렇게 정리하면 될까요?
네.
아, 네.
공식도 필요한 것이 있고 개념과 증명이 필요한 단원이 따로 있거든요. 그걸 분리할 필요는 없습니다. 같이 가야 되는 거거든요.
어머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사고력 수학.
아, 예.
도대체 사고력 수학은 꼭 해야 되느냐, 선택이냐 필수이냐, 또 만약에 해야 된다면 언제 해야 되느냐, 이걸 저한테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오늘 명쾌하게 감자쌤이 답을 좀 풀어주세요.
네. 명쾌하게 말씀드리면 사실 필요 없습니다. <laughs> 왜냐하면 그렇게 크게 사용되지는 않아요. 고등학교 때라든가 중학교 때 사용되는 도형들은 3차원으로 봐서 이런 도형 같은 건 필요가 없거든요. 사실 불안하고 뭔가 이렇게 심한 문제를 풀거나 이런 거 할 때 필요하지 않을까 하시는데 사실 크게 도움이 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차라리 독서, 문장이 길거든요. 수학 문장이 상당히 길어서 도대체 뭐를 구하라는 건지 못 알아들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독서를 통해서 도대체 뭘 물어보는지 이거를 학생들이 모르는 경우가 많아서 저도 옛날에 얘기합니다. 책을 좀 읽으라고.
요즘에 특히 또 문장제 문제가 많아가지고 아이들이 수학인데 문해력이 부족해가지고 수학 문제 읽었는데 뭘 원하는 건지 뭘 구하라는 거야?
네. 네. 음. 음.
여기서 막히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영어와 같이 또 수학도 다독을 꼭 해야지만 아이들이 이해를 하고 풀 수 있다.
음. 네. 네.
너무 중요한 핵심 포인트 짚어주셨는데요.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습니다. 국어도 마찬가지고 이게 문장을 이해를 못하고 이 단어가 무슨 말이야.
맞아요.
<laughs> 예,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벌써 접근이 안 되니까 거의 그런 것 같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네, 요즘에 중학생만 해도 교과서 이해를 못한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리고 중학생 아이들 한 반에 진짜 독서하는 애들이 한두 명 나올까 말까 이런 현실 정말 우울합니다.
음.
하지만 결국은 전공법은 국어든 영어든 수학이든 독서가 기반이 돼야지만 가능하다는 거 오늘 감자쌤 또 통해가지고 다시 저희가 확인을 하게 되네요.
네. <laughs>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어머님들이 또 수포자. 나는 예전에 수포자였어요. 정말 수학머리가 없어요. 저희 남편도 수포자였대요. 그럼 저희 아이도 수포자 될까요? 수학은 유전일까요?
음.
극복 가능할까요? 이것도 좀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그거에 대한 좀 답변 부탁드립니다.
네. 굉장히 예민하고 <laughs> 예, 많이 논란이 되는 질문인데요. 최근에 수학 패턴은, 내신 패턴은 열심히 노력해서 갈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학생들을 지도하다 보면 처음에 출발할 때는 중학교 때 낮은 반이었어요. 근데 고등학교 올라와서 뭐 1등급을 찍어서 네, 의대도 간 친구가 있습니다.
와우.
네, 저는 그 친구 애들 얘기해 주거든요.
정말요?
할 수 있다. 내가 얼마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도전. 네, 포기하지 않고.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감자쌤이 너무 잘 가르치셔가지고 그 친구가 이렇게 잘 된 거 아닐까요?
<laughs> 아닙니다. 알아서 잘하더라고요. <laughs>
<laughs> 본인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
네.
또 어떤 선생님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아이의 인생이 바뀔 수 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저한테 오면 또 해결이 가능하죠.
네. 아이가 하면서 자신감이 생기고 성취감이 쌓여서 서서히 서서히 이제 큰 탑을 만들어 가는데 친구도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성취감과 보람을 느끼고 또 그 어려운 난이도 있는 문제를 또 풀어냈을 때 그 희열이 있잖아요.
아, 그럼요.
그래서 아마 그걸 느끼면서 그 친구가 수학이 상승되면서 요즘에 뚫기 어려운 의대까지 정말 무난히 간 것 같습니다.
수학을 좋아하고 잘하는 아이를 만들려면 초등 때 어머님들이 특히 이것만은 꼭 신경 써줘야 된다. 그런 게 있다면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요게 이제 관심이 많이 가실 수 있고, 저도 솔직히 해주고 싶은 얘기는 여기서 나오거든요. 연산이 가장 중요합니다. 초등학교 때 연산만큼만 좀 잡아주면 저희가 끌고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연산이 안 돼서 계산 틀리고 하면 시간 걸리고 학생들 흥미 잃고 모든 원인은 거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초등 때 어머님들 너무 다른 거 시키려고 하지 마시고 연산, 오늘 감자쌤이 전달해 주신 거 그거 좀 집중적으로 신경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치동을 이기는 엄마표 영어 화이팅!
화이팅!
You can do it!
Do it! You can do it! You can do it! 네.
시작합니다.
저는 G1230 수학의 감자쌤이라고 합니다. 선생님 사실 관심과 흥미와 학생들과 소통이거든요. 누구보다 소통 전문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너무 짧, 아, 네네네. 수학적으로 안 되니까 찾아오거든요. 저희 아이 가능할까요? 학생들을 보면 몇 점인지가 보여요. 연습 때 잘 안 되면 실전에서도 잘 안 됩니다. 긴장을 더 하니까요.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